안녕하세요. 운이 오는 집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주제는 내 사주 내가 보기 첫 번째 시간 갑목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내 사주를 내가 보려면 만세력 어플에 본인 생년월일을 먼저 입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런 8글자가 나올 거고 이 자리가 내 자리이자 일간이라는 곳인데 여기에 어떤 글자가 오냐에 따라서 본인의 타고난 성품, 즉 천성의 기틀이 달라진다고 보면 됩니다. 오늘은 본인 자리가 갑목이신 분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목은 큰 나무를 떠올리시면 되는데 큰 나무를 타고나신 분들은 가지를 잘라도 자라나는 나무의 성질 때문에 기본적으로 타고나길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타고 태어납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남에게 주는 거에 인색하지 않고 친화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도 폭넓은 분들이 많습니다. 갑목인 분들은 큰 나무가 휘어지지 않듯이 뻣뻣한 분들이 많고 실제로 인간관계에서도 윗사람에게 굽히거나 아부 떠는 거 이런 거를 못합니다. 그래서 갑목인 분들은 직장인이라면 어느 정도 위치에 있거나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은 천간 중에 하나입니다. 큰 나무라서 실제로 갑목을 타고나신 분들은 뼈대가 굵고 큰 분들이 많고 시원시원한 성격도 가지고 있어 리더로서 제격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큰 나무는 기본 고집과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잘 컨트롤이 안 된다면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본인 하는 일에 손해를 볼 수도 있으나 갑목은 긍정의 힘, 밝고 푸르른 나무의 힘으로 결국에는 인생이 좋게 풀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사주 구성에 금이 없다면 규칙적인 생활이 안 맞고 얽매이는 걸 싫어하거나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반대로 수가 많다면 수다부목되어서 정처 없이 떠돌 수 있고 토가 없으면 뿌리를 내릴 수가 없으니 인생의 결과물을 만들어내기가 어렵습니다. 이 밖에도 사주 구성에 따라 이 큰 나무가 뿌리를 잘 내려서 열매라는 결실을 맺어 성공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큰 나무가 잎도 못 피우고 심지어 물에 떠내려가는 형국이 되기도 하니 본인 사주 구성이 굉장히 중요한 천간입니다. 궁금하신 게 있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운이 오는 집이었습니다.